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2016년 7월 2일 오후 5시 50분 경기 하남소방서 119 구급대에 다급한 신고 전화가 걸려옵니다. 신고자는 67세 남성 장씨였는데 집에 괴한이 침입했고 본인과 아내가 흉기에 찔렸다는 위급한 상황이었죠. 그곳은 경기도 하남시 신장동에 있는 한 아파트. 범인은 21층에 살고 있던 장씨 부부의 집에 들어와서 부인 박씨의 복부를 깊게 찔렀고 이어서 장씨의 팔과 옆구리를 찌른 후 달아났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구급대의 도움으로 부부가 곧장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먼저 공격을 당했던 65세의 아내 박씨는 신고된 지 50분 만인 오후 6시 30분 끝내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누가 왜 노부부를 공격하고 달아난 걸까요? 경찰은 인근 CCTV를 통해서 이 범인의 동선을 추적하며 수사망을 좁혀갔습니다. 그리고 사건 다음 날 인천의 한 사우나에 은신해 있던 범인을 체포하는 데 성공하게 되죠. 그는 30대 남성 김 씨였습니다. 김 씨는 범행 동기에 대해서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해요. 장 씨 부부가 심한 층간소음을 유발했고 여태까지 항의를 했는데도 전혀 나아지지 않아서 범행을 계획했다는 설명입니다. 네, 김 씨와 피해자 부부는 위아래층에 살고 있던 이웃이었던 거죠. 여러분, 이 사건은 하남 층간소음 살인사건이라는 타이틀로 언론에 보도가 되었는데요. 딱 봤을 때 아니, 층간소음으로 사람까지 죽이는 게 말이 돼? 라는 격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죠. 하지만 실상을 좀 더 알고 보면 이 사건이 정말 단순히 층간소음 때문인지 의문이 드실 겁니다. 오늘 사건은 여러분께 층간소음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지만 진짜 그 원인은 어디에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건이 발생하기 두 달 전인 2016년 5월, 김 씨는 집 근처 마트에서 흉기를 구매했습니다. 두 달 전에요. 계속되는 층간소음으로 자신을 괴롭히는 윗집 장씨 부부를 죽이기 위해서였어요. 당시에 이 김 씨는 집에서 은둔 생활을 하면서 취업 준비를 하던 취준생이었죠. 그는 학창 시절에는 상위10%에 들 정도로 성적도 우수했고 또 반장이나 부반장을 하면서 원만한 교우관계에 책임감까지 보였던 모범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대학에 들어가고 난 후에 학업 생활에 좀 문제를 겪게 돼요. 거긴 이유가 있었는데 평소 앓고 있던 안구건조증이 굉장히 심해졌기 때문이에요.
안구건조증 때문에 수업을 제대로 들을 수가 없었고요. 학교에서 결국 제적당하게 되죠. 이후 김 씨는 약 6년 동안 별다른 직업을 갖지 않고 그냥 집에서 은둔 생활을 하면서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공부합니다. 그렇게 사실 오랜 시간 집에만 있다 보니 이 김 씨에게는 아주 작은 소음도 일상의 고요함을 깨는 대단한 스트레스로 느껴졌을 텐데요. 특히나 윗집 장씨 부부가 내는 소음이 그러했다고 설명합니다. 2015년에 60대였던 장씨 부부가 윗집인 21층에 이사를 와요. 이 집에는 장씨 부부뿐만 아니라 그들의 아들 부부까지 총 성인 4명이 살고 있었죠. 성인 4명. 애들이 없었어요. 그런데도 소음이 났다. 장씨 부부는 자신들이 이렇게 주민한테 민폐가 될 정도로 소음을 유발한 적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물론 주말에 종종 손주들이 놀러 올 때가 있긴 했어요. 하지만 아랫집 김씨가 이미 여러 번 항의를 했기 때문에 이 손주들한테도 최대한 조심히 해라 라고 주의를 줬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씨는 점점 피해의식에 사로잡히기 시작합니다. 내가 취업이 안 되는 이 불행한 상황도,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이 나빠지는 것도 모두 윗집의 층간소음 때문이라고 생각하게 된 거죠. 심지어 자기가 또래들에 비해서 좀 사회적으로 뒤처진 것마저도 모두 층간소음 때문이라고 여깁니다. <laughs> 굉장히 극단적인 지경에 이르게 된 것 같은데, 그렇게 김 씨는 점점 이 윗집에 있는 장씨 부부가 내 인생을 망쳤다는 생각에 빠져들었고요. 분노가 끓어오르게 되죠. 그러고 급기야 죽이겠다며 흉기를 준비한 건데요. 문제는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흉기 외에도 김 씨는 화재 감지기 형태의 그 몰래카메라를 추가로 구매했어요. 그리고 이걸 윗집 복도 천장에 부착을 해요. 이걸 통해 뭘 할 수 있죠? 네, 카메라잖아요. 그래서 현관문 비밀번호를 알아내게 된 겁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윗집에 침입할 계획을 세우면서 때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사건이 벌어진 2016년 7월 2일, 장씨 아들 부부가 외출을 한 사이 김 씨는 흉기를 들고 계단을 올라 윗집으로 향했습니다. 혹여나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이 흉기를 빼앗길 수도 있기 때문에 여분의 흉기 하나 더 그걸 현관 앞에 숨겨두기까지 했어요. 그리고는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너무나 손쉽게 문이 열렸고 곧장 집안으로 들어가서 안방으로 향했죠. 문을 열어보니까 장씨 아내 박 씨가 쉬고 있었습니다. 너무 갑작스럽잖아요. 그가 누군지 파악도 하기 전에 김 씨가 소리쳤죠. 당신들 때문에 내가 하루도 편할 날이 없어. 그러고는 이내 박 씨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남편 장 씨가 이 소리를 듣고 쫓아왔죠. 그리고 본능적으로 이 범인을 막아서는데요. 그 과정에서 장 씨 또한 다치고 맙니다. 범행 직후에 김 씨는 서둘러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가장 먼저 더러워진 옷을 갈아입었죠. 그리고는 인근 ATM에서 자신의 전 재산인 250만 원을 인출해서 그 길로 인천으로 도주합니다. 물론 이 도주는 오래가지 못했죠. 이미 CCTV에 노출돼 있었고 또 장 씨는 침입자가 아랫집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도주 이틀이 채 지나지 않아 그는 인천 사우나에서 검거됩니다. 범인 김 씨가 경찰 조사에서 내뱉은 말은 참 황당했습니다. 윗집한테 계속 항의를 했는데 알았다고 대답만 할 뿐 전혀 나아지지 않았고 이런 행동들이 나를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범행을 했다라는 설명. 이해가 되시나요? 실질적으로요, 이 아파트에 살고 있는 이웃들 중에 피해자 장씨 부부에 의한 층간 혹은 벽간 소음을 경험한 사람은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도 있어요. 윗집에서 내는 줄 알았던 층간소음이 알고 보니까 윗집 또는 옆집일 수도 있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죠. 하지만 그게 아니었던 겁니다. 김 씨는요, 사실 그 소음이 어떻게 들렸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이 소리가 어디서 오는지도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채 무조건 윗집에서 났다라고 생각한 거고 사실상 그게 정말 존재하는지조차 우리는 알 수 없죠. 그냥 피해의식에 사로잡혀서 결국 이런 끔찍한 살인을 저지르게 된 겁니다. 재판에 서게 된 김 씨는 그때부터 어떤 걸 주장하냐면요. 심신미약입니다. 자기가 정신이 온전치 못해서 혹은 망상에 사로잡혀서 저지른 범행이다 라고 말하는데 그럼 감형이 될 테니까요. 하지만 이 수법 그렇게 쉽사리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최종적으로 징역 30년형을 선고받았고 현재까지 감옥에 수감 중입니다. 층간소음이라는 타이틀로 우리에게 알려진 또 다른 케이스가 있습니다. 여수 마체테 살인사건인데요. 이름이 특이하죠? 이 사건의 시작은 2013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20대 후반이던 남성 정 씨와 그의 어머니는 여수의 덕충동 한 아파트에 입주하게 돼요. 그리고 같은 해 9월에 그의 윗집에 40대 김 씨 부부와 아이들 그리고 아내의 부모님까지 총 6명이 이사를 오게 되죠. 이들 사이에 갈등이 시작된 건 그로부터 5년 후인 2018년입니다. 꽤 시간이 있어요. 정 씨의 어머니가 직장 때문에 이 집에서 이사를 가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정 씨가 여기 혼자 거주하기 시작한 바로 그때였죠.
정 씨는 가끔 일용직으로 돈을 벌었지만 대부분 집에서 은둔형 외톨이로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층간소음이 신경 쓰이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즉각 소리가 나는 즉시 윗집에다가 인터폰을 해서 아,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하냐 하면서 막 욕설을 퍼부었고요. 한 번은 아예 집을 찾아와가지고 막 행패를 부리는 일도 잦았죠. 관리사무소에 신고하는 건 말 다 했고요. 사실 이 해당 주민들 또한 정씨 참 예민한 사람이다 라고 다 인지하고 있을 정도였습니다. 한편 윗집에 살고 있던 김씨 부부 입장은 좀 억울합니다. 이 부부가 인근 상가에서 치킨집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그렇다 보니 밤 늦게까지 거의 집에 있지 않아요. 집에서 주로 시간을 보내는 건 아이들과 할머니, 할아버지죠. 근데 또 김씨 자녀들은 이미 10대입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뛰어놀 나이가 아니었던 거예요. 아이들도 또 여태 워낙 밑에 집 사람이 항의를 많이 하니까 스트레스를 받고 조심하고 있었고요. 그러고 보니까 이 정 씨는요, 윗집에서 청소기나 세탁기를 돌리는 아주 일상적인 소음에도 득달같이 달려와서 항의합니다. 심지어 샤워만 해도 시끄럽다면서 막 인터폰이 울려대는데요. 아, 이렇게 어떻게 살죠? 그렇다 보니까 김씨 가족은 아예 너무 이제 김씨 가족도 스트레스를 받아서 바닥에 매트를 깔아놓고 생활하기 시작했어요. 이들의 주민, 옆집 이웃에 따르면 이제 김씨네 할머니 할아버지가 워낙 소음에 신경을 쓰고 관리를 하는데도 밑에 집 정씨가 맨날 찾아와서 죽여버리겠다고 화를 냈다라는 증언이 있었습니다. 정말 얼마나 진상이었는지 알 수 있죠. 실제 정씨는 관리사무소에 가서 내가 고소할 거다라고 말하기까지 하는데요. 그러던 2021년 2월, 정씨는 인터넷을 통해 마체테를 구입합니다. 마체테, 처음 들어보는 단어죠. 이건 정글도라고도 불리는 도검입니다. 정글 같은 곳에서 벌초를 할 때 주로 쓰는 칼이라서 이런 이름이 붙게 됐죠. 칼을 구매했어요. 그리고 나서도 정 씨는 몇 달 동안 또 다른 흉기들을 검색하고 추가로 구매해요. 정말 윗집을 향한 복수의 칼날을 오랫동안 갈고 있었던 겁니다. 사건이 벌어진 건 2021년 9월 27일. 김씨 부부가, 윗집에 살고 있던 김씨 부부가 치킨집을 끝내고 밤 11시쯤 퇴근합니다. 바로 씻고 잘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막 잠에 들려는 순간 갑자기 인터폰이 울립니다. 정 씨예요. 시끄럽다는데요. 참다 못한 김 씨가 아니, 또 시작입니까? 라고 화를 냈고요. 그러자 정 씨는 뭐라고 하냐면 만나서 얘기해요. 만나서 내려오시던가. 이런 말을 남기고 인터폰을 끊게 되죠.
자, 그리고 나서 밑에 집 정 씨는 치밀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목장갑을 끼고요. 사둔 정글도를 집어들었죠. 한편으로 등산용 칼을 따로 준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밖에 나가서 분명 윗집에서 계단을 통해서 내려올 거잖아요. 기다리게 돼요. 근데 나오지 않았나 봐요. 자기가 아예 김씨 집으로 향하게 되죠. 김씨가 나오기를 기다리면서 그의 집 앞 복도를 서성거렸습니다. 밤 12시 33분. 김씨가 현관문을 열고 나오자마자 정씨는 바로 그에게 달려듭니다. 김씨 머리와 상체를 잡은 채 정글도를 휘둘렀어요. 당황한 김씨가 저항을 하니까 어깨와 양쪽 옆구리를 준비해둔 등산용 칼로 수차례 찌르게 되는데요. 결국 김씨는 갑작스러운 공격에 정신을 잃고 쓰러졌죠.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정씨가 다시 칼을 휘둘러서 그의 머리를 절단합니다. 잠시 후 소란을 듣고 김씨 아내가 현관 쪽으로 나오게 돼요. 상황을 인지하죠. 급하게 집 안으로 도망을 치는데 이내 정씨에게 붙잡히고 말았죠. 그는 아내에게도 똑같이 칼을 휘둘렀습니다. 근데 이때 그 아내분은 쓰러져가는 와중에도 자신의 부모님이 안에 계시잖아요. 도망쳐! 라고 크게 소리치게 되는데요. 하지만 할머니가 마침 방에서 나오시게 됩니다. 할머니 또한 정씨의 공격을 피하지 못하고 중상을 입게 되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씨가 향한 곳은 할아버지였어요. 할아버지는 이 처참한 상황에서 살기 위해서 의자를 들어 올리면서 그에게 저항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12시 36분, 아랫집 정씨가 이 집에 침입한 지 3분 만에 가족 4명이 다 처참하게 당해버린 상황입니다. 정씨가 드디어 이 참극을 끝내고 이제 돌아가려던 순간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할아버지가 겨우 몸을 일으키셔서 112에 신고를 하려던 순간이었죠. 그러자 정씨가 이걸 듣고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갔고요. 전화를 거는 할아버지의 팔을 절단합니다. 여러분, 이 청천벽력 같은 상황 속에서 정말 불행 중 다행으로 김씨의 아이들은 방 안에서 문을 잠그고 숨어 있었어요. 그래서 화를 면할 수 있었죠. 정 씨는 자신이 공격한 이들이 다 의식을 잃고 쓰러진 걸 확인하고서야 자신의 집으로 내려갑니다. 이후 그는 스스로 경찰에 신고하게 돼요. 모든 게 자신이 저지른 범행이라고 자백하죠. 이어서 구급대가 출동했는데 이 현장은 너무나 처참했습니다. 정씨 부부는 이미 숨을 거둔 후였고요.
이어진 경찰 조사에서 정 씨가 자수한 그 진짜 이유가 밝혀지는데요. 그건 바로 우발적 범행임을 주장하기 위해서였어요. 또한 자수를 하면 감형을 받을 수 있다는 그 이유 때문이었죠. 하지만 여러분, 정 씨가 몇 달에 걸쳐서 칼 막 검색하고 구매를 했잖아요. 그 기록이 발견되면서 그 치밀한 범죄 계획인 게 드러나게 되죠. 또한 이 사건 역시 정 씨가 층간소음으로 막심한 피해를 입었다? 라는 증거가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앞서 사건과 좀 유사한 점이 있는데요. 이 정 씨가 오랜 은둔 생활로 좀 피해 망상에 시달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평소에도 윗집 김씨 가족이 나를 괴롭히기 위해서 일부러 소리를 내는 것 같다라는 말을 하고 다녔고요. 그렇다면 그 사이에 사실 윗집 김씨 부부는 있지도 않은 층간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해왔던 겁니다. 그들이 진짜 피해자인 거죠. 정 씨의 피해 망상이 어느 정도였냐면 자신의 어머니한테 엄마, 엄마, 윗집이 지금 이런 소음을 내고 있어요 하고 녹음 파일을 전송했거든요. 근데 더 기가 막힌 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그 사운드가 정 씨가 직접 만든 소음입니다. 그러니까 존재하지도 않는 소음을 지가 만들어내가지고 윗집에서 나는 거다라고 막 떠벌리고 다닌 거예요. 완전 말도 안 되죠. 피해 망상의 원인은 층간소음이 아니라 그의 불안한 심리에서 비롯된 겁니다. 하지만 정 씨는 재판이 시작되자 심신미약, 또 나와요. 심신상실을 들먹거리면서 무죄를 주장합니다. 내가 살인 행위를 한 거는 인정을 해요. 근데 정신 상태가 온전치 못해서 범행 당시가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진술하죠. 물론 정 씨가 피해망상 증상이 있기는 하지만 그게 판단 능력을 저하시킬 정도는 아니라고 판단되죠. 지적 능력 또한 조금 남들보다 떨어졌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진술 능력이 부족한 건 아니었고요. 심신미약으로는 사유가 부적격했습니다. 사실 그 전에 정신병을 진단받은 이력도 없고요. 검찰은 정 씨가 사형을 받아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고 재판 결과 정 씨에게는 최종 무기징역이 선고됩니다. 오늘 다룬 이 두 사건, 정말 무슨 평행이론처럼 상당히 유사한 부분이 존재하죠. 그런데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사건 두 개가 대중에게는 그저 층간소음 살인사건이라는 타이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과연 적합할까요?
층간소음이란 단어 때문에 오히려 아유 오죽 스트레스 받았으면 그랬겠어 라는 옹호적인 여론 또한 적지 않았다는 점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층간소음은 직접 겪지 않으면 모른다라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아니 그럼 그렇다고 사람을 죽이는 게 정당할까요? 애초에 정말 이게 층간소음이 불러온 비극일까요? 진실은 이겁니다. 두 사건의 범죄자들은 내면의 분노를 애꿎은 이웃에게 아주 잔혹한 방식으로 표출했습니다. 층간소음은 그저 변명일 뿐이었죠. 이 사건을 통해서 요즘 층간소음 너무 심해서 사건이 막 벌어지는데 아파트를 좀 잘 지어야 하지 않냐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는 없을 겁니다. 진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점점 더 이렇게 피해 망상에 사로잡힌 사회 부적응자들이 상상도 못할 분노와 범죄를 무고한 사람들한테 쏟아내는데 과연 우리 사회와 가정은 어떻게 이들을 막을 수 있냐. 이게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였습니다.